12월 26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시편 81편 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아멘. 오늘도 능력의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즐거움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힘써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하루도 아무쪼록 즐겁게 기쁘게 소리 외치며 힘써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힘써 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며 주님을 높여드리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 온 인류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를 주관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그 주님을 찬양하며 그 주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한 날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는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